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제 폐지 세력과 손잡을까? 황제 대통령제로 갈까? 네, 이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윤 대통령의 제왕적 대통령제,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윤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분권형 대통령제를 언급을 했는데요. 그런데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이제는 더 강한 대통령 체제를 추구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여당에서는 명예 대통령제 또는 뿐만 아니라 뭐 대통령 당정 일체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대통령이 그런 마음이 없다 그러면은 강력하게 부인을 해야 되는데 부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그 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이렇게 제왕적 대통령제, 제왕적 당대표제 이런 것들을 추구해 왔죠. 그래서 과거에는 대통령이 이 당 총재를 겸임하기도 하고 이러한 모습으로 해왔는데, 이제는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민 주권 제도를 외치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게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 투표제를 하자, 국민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 이제 국민들이 국민 입법제, 국민이 직접 입법할 수 있는 국민 입법제나 국민 투표시민 발안제 이런 것들을 이제 국민들이 외치고 있는, 세상이 많이 변한 거죠. 네, 이러한 측면인데요. 그런데 지금 윤 대통령이 뭐 계속해서 에, 이 제왕적 대통령제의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어요. 지금 뭐 국민들한테 동의도 안 구하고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옮긴다든지 또 뭐 영빈관을 만든다라는 뭐 얘기가 나왔다가 철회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국힘의 전당대회가 에, 끝나고 나면은 이 문제가 저는 가장 큰 이슈로 부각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왕적 당대표제, 제왕적 에, 대통령제, 여기에 대한 문제점들이 지적이 되면서 빠르게 이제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지하고 분권형 대통령제로 가자. 그리고 에, 우리가 이제는 에, 다당제로 가자. 그리고 국회의원 수를 늘리자 하면서 국회의원 세력화, 세력이 제왕적 이제 국회의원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그런 식으로 이제 힘을 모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권형 대통령제 하면은 사실상 에, 이거는 이제 유사 내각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윤 대통령이 제왕적 대통령제 폐지 세력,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 세력과 손을 잡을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하고, 그리고 에, 국회의원들이 에, 총리를 뽑아가지고 결국에는 가장 큰 에, 세력이 되는 거죠. 가장 힘이 강한 세력이 되는 거죠. 이쪽하고 손을 잡으면은 마찰도 없고 그냥 편하게 가겠죠. 편하게. 아니면은 황제 대통령제로 갈까, 더 세게 대통령제를 강화시키면서 밀고 나갈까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아마 탄핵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또 하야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이제 대장동 특검이라든지 또는 김건희 특검 같은 것들이 계속 전개가 되면서 윤 대통령이 결국에는 네, 강제로 무장해제, 해제가 당해가지고 해제를 당해서 제왕적 대통령제가 허물어지면서 분권형 대통령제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 국힘의 전당대회 속에서 나타난 현상, 누가 봐도 너무나 불공정하고 마치 위에서 거대한 힘이 누르는 듯한 그러한 움직임들, 그 속에서 맥없이 무너지는 나경원, 뭐 안철수 이런 걸 보면서 결국에는 이 제왕적 대통령제, 여기에 대한 엄청난 비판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전당대회가 끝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국힘의 분열이 강하게 진행될 것이다. 그러면은 윤 대통령의 선택이 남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제 폐지 세력이라는 분권형 대통령제 세력하고 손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은 네, 더 세게 황제 대통령제로 밀고 나갈 것인가. 이렇게 돼서 에, 결국에는 이제 황제 대통령제를 밀고 나갔을 경우에는 엄청난 에, 저항이 에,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에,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도 몽, 몰락을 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앞으로 우리 국민들이 지켜봐야 할 부분들이고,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계속 국민 주권 정치를 외쳐가지고 이제는 대통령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주권을 가지고 정치의 균형을 잡는 그러한 역할들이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